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사제TV입니다. 오늘은 제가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래시 로얄, 브롤스타즈 같은 게임이 아닌 배달의 민족의 협찬을 받아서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해요. 배달의 민족이 협찬해줘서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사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제가 배달의 민족 5,000원 할인권이 100장이 생겼어요. 어느 가게든 다 가능하고 어느 지역이든 다 가능한 쿠폰입니다. 근데 이게 배달의 민족에서 연락이 왔는데 요즘 악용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원래 쿠폰 코드를 치는 영상까지 준비하려 했는데 이걸 치면 영상만 보고 또 친구들한테 알려준다든지 이렇게 좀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쿠폰 코드는 메일로 보내드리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 채널에 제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다 챙겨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악용이 저는 정말 안 됐으면 좋겠고, 이걸 만약 보더라도 친구한테 알려주지 말고, 쿠폰 코드가 다 비슷해요. 네, 다 비슷하니까 조금씩 다른데 그 조금씩 다른 거를 이제 막 쳐가지고 악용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그러지 않고 제발 제 채널 구독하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100분께 다 드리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혹시 그리고 제 채널에 매일 댓글 다시는 분은 제가 다 알아요. 제가 맨날 게임할 때마다 클래시 오브 클랜을 올리든 클래시 로얄을 올리든 그런 게임을 하는 게 많은데, 그때마다 댓글 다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제가 좀 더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 같은데 다 공평하게 가는데 제가 <laughs> 100개가 다 소진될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제 댓글 우선적으로 다시는 분들은 또 댓글을 다실 테니까 제가 아마도 100명이 넘는다면 선착순으로 될 것 같아요. 추첨을 할 수도 있고 선착순으로 할 수도 있고, 어차피 댓글 남긴 거에 시간이 남으니까요. 그러니까 또 근데 제 영상 열심히 보고 항상 댓글 없이 저를 묵묵히 지켜봐 주시는 분들도 저의 소중한 구독자들이기 때문에 그 구독자분들은 이번에는 댓글을 남기셔가지고 꼭 5,000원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만약 100명이 넘는다면 저는 아마 추첨 또는 선착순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일을 꼭 남겨주셔야 되는데 댓글에 이제 저한테 하고 싶은 말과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이메일로 저한테 물었던 답변은 아마 댓글로 남겨줄 수도 있고, 아니면 댓글에 제가 댓글을 읽었다는 의미만 남기고 이메일로 제 답변과 쿠폰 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꼭 근데 주의할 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안 돼 있는 분이 하면 제 마음이 아픕니다. 네. 검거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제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치는 방법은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선 상단에 줄 3개 보이시죠? 줄 3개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쿠폰함을 누릅니다. 네, 쿠폰함 들어가시면 오른쪽 상단 위에 쿠폰 등록하기가 있을 거예요. 그 쿠폰 등록하기 하고 제가 이제 이메일로 답변을 보내드리면 그 답변 보내드린 분들은 이제 쿠폰 코드를 정확하게 입력하면 5,000원 쿠폰이 바로 들어옵니다. 근데 제가 내일 어디 가야 돼가지고 만약 조금은 늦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5월 4일 전까지는 제가 반드시 메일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이벤트를 열게 해준 배달의 민족 정말 감사드리고, 배달의 민족 엄청 좋죠? 여기에 없는 집이 없어요. 배달의 민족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이번 이벤트로 배달의 민족을 몰랐던 분들은 배달의 민족을 하면서 이제 맛있는 음식 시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사제TV였습니다.